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고민이 있으시다고 들어가지고요.
아, 제가요, 옷을 좀 많이 사긴 했는데, 네네.
많이 사셨죠? 네.
또 입으려고 하면 입을 것도 없고, 근데 옷장은 터지고, 그래서 고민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 코디를 잘 못하시나 봐요.
아, 그게 막, 이거 지난번에 사가지고 또 이것만 중창 입고, 네, 작년에 산 거는 거의 또 안 입고, 막, 제가 좀 튀는 거 좋아하나 봐요, 살 때 보면.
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매칭이 서로 안 돼요. <laughs> 살이 쪄서 이제 찌기 전에 샀던 애들을 이제 많이 치우긴 했는데, 아, 한 이, 삼 킬로그램 빠지면 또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어, 예.
막 이러면서 쌓아놓은 애들도 좀 있어서. 네, 네.
제가 살 빠지면 입어야지 하고 바지를 갖다가 십 년을 갖고 있다가 드디어 작년 정도에 제가 다 제거를 했어요.
아, 네.
십 년을 갖고 있었는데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니에요.
아니, 저 뺄 거예요. <laughs> 뺄 거예요.
아니에요. 제가 경험을 해봐, 해봐. 그래서 그거는 오늘 아주 그냥 <laughs> 호되게 그냥. 근데 그거를 좀 알고 싶어요. 어떤 스타일의 패션을 추구하시나요?
제가 아주 옛날에는 에스닉 스타일을 좋아했어요.
네. 네.
이십 대 이럴 때.
네.
근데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넌 에스닉 안 어울린다고.
어, 네. 좀 안 어울려가지고.
그래서 그리고 회사를 다니면서는 솔레지아 막 이런 쪽, 그땐 잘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막 사오십 대 옷을 입고 다녔던 거죠.
어머머머머. 그때 옷을 입은 거지. 그런 거죠.
외국 출판사 사람들 오고 이러면 그분들이 연세가 좀 있으셔서 비슷하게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선호하는 스타일을 얘기해 보세요.
아, 그냥 제가 로망은 풀스커트 <laughs> 같은 거 좀 좋아.
네. 어, 예. 어떤 느낌, 느낌으로?
활기차고 예쁘고.
활기차고 예쁜 스타일?
네.
애매하네. <laughs>
<laughs> 그냥 저의 현재 로망 자체는 조금 막 디올 나를 초대해줘 약간 이런 거.
구찌, 구찌!
아, 구찌인가요?
<laughs> 아, 구찌.
Hey y'all, today I'm gonna be showing you how to look like a Gucci model. Gucci, if you're watching this, please let me model for you. First off, you need a random turtleneck, make it colorful, and then some random shirt that doesn't match it, and then a random vest. Layering is important. And then a bright green or bright colored jacket, some vinyl pants, maybe put on a little mini skirt over top of that. I know, stylish. A headscarf. This is very crucial. This is a Gucci staple. I have my Gucci sunglasses on. Some clear heels with some socks, of course, some bright pink lipstick, and just like that, I'm a model for Gucci.
구찌 그 쇼츠는 굉장히 컬러풀하고 약간 또 빈티지 감성이 있는.
아, 그래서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오,
요새 이렇게 막 살이 쪄가지고 몸이 들어가는 옷을 사는 이렇게 되는 상황이 좀 있었어가지고 옷들이 조금 되게 중구난방인데 개인적으로는 약간 그런 스타일의 로망이긴 해요.
아, 예.
전쟁 영화 같은 거 이 차 세계대전? 네, 여자분들 군복.
네. 예. 느낌 살짝 왔어요. 아까보다는 좀 느낌 왔어요.
네.
구찌 그 얘기 해가지고. 오케이.
네. 우선
여기 있는 이 지루한 이 옷들은 뭐죠?
이제 이거는 제가 처분하려고 하는 애들이긴 한데 우선 네네네 쿠팡?
네. 인터넷이요? 대박.
그래서 뭔가 치마 같은 데 받쳐 입으면 괜찮을까 해서 샀는데 생각보다 좀 아 진짜?
음. 아니, 괜찮을 수 있는데 이건 나는 킵. 맞아요? 사이즈?
어, 안 입어봤어요.
아니, 빨리 입어봐요.
아, 네.
이런 에이치앤엠 이런 거는 가야지, 아름다운 가게로.
예. 네, 네. 아름다운 것.
어, 나는 이거는 킵. 음, 음.
아, 네.
코디용으로.
알겠습니다. 옛날에 사서 좀 작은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늘어나니까 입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No! <laughs> 기증하세요.
네. 쓸 일이 있을까요?
예, 있어, 이런 거는.
칼 아프리카 천이라고 했어요.
목에다가, 목에다가 한번. 예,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머리띠로 헤어밴드처럼 해봐봐요.
헤어밴드로.
어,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건 킵, 킵. 아니, 난 이거 천도 너무너무 시원하고 프린트도 이쁘거든요?
네.
이런 거는 집에서도 입어도 되고.
타이트해서 맨에다 입으면 괜찮을까요?
예, 예.
그냥 괜찮다고 생각해서 샀는데 어딘가 되게 불편하고.
소매 기장도 안 예뻐, 지금.
음, 그래서 못 입겠어요. 아, 아웃.
아웃, 아웃. 색감 이쁜데요? 괜찮은데요?
어허, 괜찮아요?
네크라인이 안 예쁜데? <laughs> 근데 요즘에 그런 V가 유행이 아니어서 그런데 색깔하고 오버사이즈 그건 이쁜데 프린트가 이쁜데요?
<laughs> 음. 돌아오려나? 자라에서 재작년에 샀나? 그랬는데 지금 왜요?
되게 작아 보이는데요?
지금 쪄가지고 더 이상 안 다쳐요.
음.
단추가. 이쁘죠?
네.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겠?
스커트요, 스커트. 이게 시원한데 약간 셔츠형 원피스 디자인 좀 안 맞는 것 같고 요즘 한국 날씨에는 더워.
음.
스커트로 수선할 수 있으면 제일 좋긴 하겠다. 기장도 예쁘고 훌도 예쁘고 프린트도 예쁘고 일단 안 비치는 게 너무 좋아.
음, 음.
그나마 메리트 있는 애들. 별론데 시커멓기까지 해가지고 메리트 없는 애들. <laughs> 여기가 옷방이에요?
네.
옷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요?
아!
나한테 비교를 하니까 많, 많진 않아요.
저희 남편이 원래 이만큼 샀었는데 제가 자꾸 늘어나니까 자기 걸 치웠어요. <laughs>
아, 거의 다 현주 씨 거네.
네, 여기도 있고 안에도 있고 그래서 밑에도 있고.
음. 어, 그치. 저 정도. 음, 아유, 이 정도면 준수해요.
네.
킵할까요?
네, 이뻐요. 나는 이렇게 프린트 좀 특이하고 면 소재는 무조건 킵해.
오케이, 오케이.
어, 무조건. 코디가 아까 어렵다고 하셨으니까 내가 제안하는 거는 치마를 싹 다 꺼내.
네네.
그 다음에 치마랑 뭐 입을 만한 블라우스 그걸 싹 다 꺼내. 그래서 매칭을 한번 해보고 그러면은 답이 나올 것 같아. 여기도 있는데요. 여기도 있는데요. 치마 상당히 많으시네요. 오오티디 좀 하려고요.
네.
옷 정리하고 옷 보고 이러는 게 사실 정말 대단한 노동이거든요. 그래서 노동복으로 스포츠 탑에다가 저지 스커트를 입고 왔고, 또 남의 집에 오는데 반바지 입고 오기는 좀 그러니까 그래도 편-, 스커트 중에 가장 편한 스커트로 입고 왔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약간 스포티하게 일하는 룩.
저 이거 은근히 요새 계속 잘 입고 있어요.
어, 뭐에다가 입어요?
노란색이랑도 입었었고.
어, 치마랑 입을 수 있는 모든 아이템을 다 꺼내세요.
네.
Work it, cannot hold, overflows.
브이넥 집어드세요. 브이넥 이번 시즌에 안 이뻐요.
네.
음.
One, now work it, don't just stop. Let me see you pop.
와, 이건 뭐야? 되게 노블하다.
아, 제가 옛날에 한참 워킹 워킹 할 때 치마도 원래 있는 아이인데 제가 치마를 어디다 뒀는지 잃어버려가지고 아예 입지는 못하는데 지금
여름상이 죄다 기어나온 여름 치마들.
At the barbershop. Work it, cannot hold, overflows. Become one. Now work it, don't just stop.
꽤나 많아요. <laughs> 화려한 스커트들이 꽤나 많아가지고 코디를 위해서 지금 이 많은 옷이 다 나왔어요. 여름 옷이란 여름 옷 상의가 다 나왔어요. 코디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코디가 어려워요. 이렇게. 이게 이제 기본 티들이 있거든요.
네.
핏이 좀 괜찮은 거를 일단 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많이 필요가 없고 사실 핏 좋은 거 몇 개만 딱 있으면 되는데, 음, 이 데님이 이 느낌도 괜찮고 이 느낌도 시원해 보이고.
네.
나는 지금 칼라 느낌은 좋거든요.
바지는 네.
근데 바지가 핏이 조금 더 넉넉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아, 제가 써놔야겠다. 뭘 살 것인지.
어, 써놓으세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바지는 코디되는 게 없다를 하니까 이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가보는 거야.
네.
Mix and match. 치마 중에서
바지를 사는 걸로?
음, 음, 좀 너무 정신 사납고 나 요건 한번 try.
네. <laughs>
회사 갈 때는 괜찮지 않아요? 어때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나는 이 블라우스도 이 연청 이렇게 입으면 좀 시원해 보이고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핏이 별로니까 그냥 이 치마랑 한번 그냥 이렇게 좀 무난한 black and white. 나는 사실 이런 거 추천할 때 항시 다 바지를 생각했는데 바지가 이렇게 없는지 모르고 마구 추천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네네.
별로야, 별로야, 별로고 오히려 티랑 입는 게 훨씬 귀여울 것 같은 느낌?
아, 네. 음. 이 치마 사실 저 운동할 때 빼놓고는 한 번도 안 입어봤어요.
운동할 때요?
운동할 때 안에다 레깅스 입었을 때 그냥 여기다 그냥 걸치고 나가거나 약간 이 정도만 입어봤어요.
아, 아,
이게 원래 스포츠 코너에 있긴 하더라고요, 에이치앤엠.
아, 어.
그래서 플라스틱 재활용 치마인데 특이해서 그때 할인하
소재가 진짜 좀 특이하다.
괜찮네요, 생각보다.
예. 그리고 난 거기에다가 아주 경쾌해 보이고 재밌는 사람처럼 보여요.
아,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어, 지금 포즈도 아주 좋고 재밌는 사람? <laughs>
캡모자는 진짜 안 써봤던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처음 써봤어요. 저도 안 써요. 캡모자 진짜 안 써요. 어, 괜찮다. 느낌 괜찮고. 이 프린트가 있어가지고 은근히 경쾌하고 코디가 잘 돼.
음,
만약에 저 프린트가 없었으면 진짜 답답했을 그건데 프린트가 되게 잘 들어가 있네. 이거네, 이거네. 너무 귀엽다.
괜찮아요?
난 너무 귀엽다고 생각해요.
아,
여기에는 좀 이 hat 말고 다른 hat. <laughs> 너무 재미만 있으니까 벗으시고요. <laughs> 재미. 너무 평범해요. 벗으세요. 음. 별로야. 요즘 사람 느낌 나려면 역시 이거야.
이거에 익숙해져야 되는 건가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저 사람 뭐야? 한 번씩 쳐다보게 되는 룩? 이랄까?
아,
왜냐면 색감이 국내에서 이런 코디 보기 드물기 때문에 not bad? 난 not bad인데요? 이렇게 하고 산책하는 여자 보면 어, 되게 편안해 보인다. 좀, 예, 괜찮아요.
괜찮네요.
편안한데 살짝 깐지룩. 그 정도. 음, 큰 걸 바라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정도만 바라는 룩.
좀 더 박시한 게 나아.
어.
전에 원래는 이거랑 입으라고 권해주시긴 하셨었는데
그거랑도 괜찮은데 걔는 코디 써먹어서 좀 딴 거 해보려고 그랬는데 걔는 그렇게 오버핏이 아니었구나.
탑을 입으면 조금 불편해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조금 더 브라가 가려지는 류이거나 브라 붙어있는 거든지 뭐 사가지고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아.
탑을 새로 사서.
연청이랑도 난 느낌이 괜찮거든요.
음흠.
어때요, 이런 룩?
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둘 다 약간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템이었는데 <laughs> 한 번도 못 입, 사고 한 번도 못 입어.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요즘 사람, 요즘 사람. 길 가면서도 <laughs> 핸드폰 보는 요즘, <laughs> 딱 요즘 사람 룩입니다. 이런 레이스 top 그런 거는 저렇게 로맨틱한 스커트랑 입지 말고 이런 좀 쿨한 빛 좋은 이런 연청 이런 거랑 하고 모자 딱 쓰면은 요즘 느낌이에요. 또 핸드폰 보는 <laughs> 요즘 사람.
보네? 컬러감도 가고.
아니, 저 사람 옷 갈아입고 와서 또 핸드폰 보네.
네.
아까 핸드폰 보시던 그분이시죠?
<laughs> 아, 제가요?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귀여운데요?
귀여운 것 같아요.
네, 귀여워요. 영해 보이는 느낌이랄까? 요런 감성이 내가 영국에서 학교 다닐 때 이쁜 애들이 이렇게 입고 많이 와 다녔어요.
제가 입어도 될까요?
저도 모르겠어요. 입어보세요. 거기서 영감받아 요렇게 막 믹스해가지고 그 요런 거.
음, 음, 음.
그 이쁜 애들이 요런 식으로 약간 좀 말도 안 되는 믹스? 이렇게 하고 딱 오면 어?
음?
그때 그 느낌 나오는데요? 얼굴을 살짝 가리니까.
진짜?
브리스타일, 브리스타일. 한번 그냥 지나가 보세요.
얼굴을 좀 가려야 되는군요.
쑥 지나가 보세요. 어, 쑥 지나, 어, 어, 어. 그럼 브리스타일인데요, 지금?
아, 핸드폰을 보면서.
핸드폰 보면서. <laughs> 그건 한국 스타일.
아, 네.
<laughs>
비즈니스 미팅도 조금씩 있는데 제- 괜찮아요?
괜찮은데요? 네.
네.
밑에 그 치마 나오는 것도 이뻐요.
아, 진짜요?
네.
어.
이렇게 하면 좀 더 뭐 비즈니스 미팅은 아니지만 일상에서 입을 때 괜찮은데요?
아,
아, 제가 아까 가방 얘기를 못 해가지고 이게 그때 기억나시죠?
네네네네.
빈프라임에서 산 건데 칼라를 그냥 짝 맞춰가지고 예, 세트로 했고 오늘 알았는데 이 손잡이가 <laughs> 있어가지고 더운 날은 여기에 여기 이게 끼는 것도 싫거든요.
음. 와, 진짜 대박. 네.
막 살에 닿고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이렇게 들고 왔어요.
음, 음, 음. <laughs> 와우.
요, 요것도 있어가지고.
괜찮네.
네.
잘 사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좀 재밌어 보이시는데요? <laughs> 기본의 중요성.
네.
기본은 확실히 갖춰야 될 항목이다. 그래서 또 기본을 사러
쇼핑.
기본을 잔뜩 들고 피팅룸으로 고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나도 괜찮은 것 같아. 끈나시도 아니고 약간 어느 정도 두께 있으면서.
예, 예. 이게 약간 커버가 좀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색깔이 약간 오묘한 청목이라고나 할까?
옆에가. 음.
괜찮아요? 잘
네, 베르나르 베르베르 어떤 책 읽으셨죠?
저 제 학교 때 개미 입었던 것 같아요.
네, 개미, 개미 진짜 너무 좋았어요. 나도 읽었다는 거. 나 그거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난 이걸 찾아왔어요.
오.
여기는 좀 많이 파여 있어.
음.
그래서 자신감이 되려 떨어지는 옷들이 많어. 그 중에 게, 제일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 가져왔어.
Work it, cannot hold, overflows, become one. Now work it, don't just stop. Let me see you pop at the barbershop.
바지 좀 보여주세요. 재팬에 온 것 같아요. 여기 막 Japanese 막 나오고. 드디어 깔끔한 거 사셨습니다. 드디어.
세일 기간에 이렇게 정말 딱 단순하게 목적적으로만 사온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저 항상 되도 않는 드레스 엄청 다 입어보거든요. 혹시나
제일 깔끔한 거 샀어, 진짜로.
색깔도 예쁘고.
어, 베이직이 좋은 게 있으면 코디에 도움 많이 돼요.
알겠습니다.
바지.
바지, men's.
어, 나 남자, 예, 삼팔 입었는데 사이즈 너무 좋았어요.
음.
여자 삼팔은 나한테 좀 끼거든요. 근데 남자 삼팔 입으니까 너무 삐, 약간 여유 있으면서 예뻤는데 그냥 안 샀어요. 왠지 자라에서 뭐 사기 싫어가지고. 자라맨 바지 괜찮더라.
점점 더 뚱뚱해지고 있는 일일인으로서 바지에 대한 고민이 큽니다. 정장 바지는 어디서 사야 될 것인가?
김프라임. 그래서 남자 바지를 보는 거지.
아,
근데 하여튼 바지가 좀 필요하다.
네.
프린트 블라우스들이 엄청 많은데 치마는 또 프린트 치마가 엄청 많고 그러니까 서로 매치가 안 돼가지고 바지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top도 지금 하여튼 입어보고 괜찮으면은 컬러감 있는 거로 하나 더 있어야지 코디가 더 풍성할 것 같다. 바지는 시즌별로 절대적으로 포커스해서 찾아야 된다.
알겠습니다. 다음 미션에 <laughs> 바지를 사라.
At the barbershop. At the barbershop.